오늘 읽은 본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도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며 최후의 만찬을 나누시며 그들에게 마지막 가르치심을 주던 중에 베드로에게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당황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성경엔 그가 당황했다 그런 말은 없지만 베드로가 가진 마음을 생각해 볼 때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아마 당황했을 것으로 그렇게 저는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33절에 보시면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어떻게 반응합니까? 주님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베드로는 훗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순교합니다. 순교하게 되는데 예수님께 말씀드린 것처럼 베드로는 정말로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신실한 일꾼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이 말씀을 드렸던 그날 밤에는 자신이 한 이 말, 자기의 그 각오를 보여주었는데 이 말을 그날 밤에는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 어떠한 일도 내가 주님 따르는 것을 막지 못한다고 담대한 고백을 하고 나서 불과 몇 시간 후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일에 실패를 하게 된 것이죠. 자기가 너무나도 자신 있어 하는 일에 실패를 하게 됩니다. 목숨을 걸었다고 생각했던 일에 실패를 하게 됩니다. 모든 생업을 다 버려두고 내가 이 주님을 위해서 끝까지 함께하겠다는 그 다짐이, 그 가졌던 각오가 실패하는 순간을 만나게 됩니다. 젊은 날 희망이 보이지 않는 알코올 중독자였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지금 복음 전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고 계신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예전에 어느 분이 그 목사님이 과거에 술이 취했을 때 보였던 그 모습들을 이야기를 하자 목사님은 약간 언짢은 듯한 표정을 지으면서 내가 그러고 다니는 것을 직접 보셨습니까? 직접 본 것이 아니라면 그 이야기는 그만하죠 라고 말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크게 실패했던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누가 저에게 너 예전에 그런 잘못했었잖아 라고 말을 한다면 그 말이 듣기 좋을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부 사이에서도 이미 다 해결된 일임에도 이제 감정이 없는 것 같아도 너 그때 그랬잖아, 당신이 그때 그랬잖아 라고 내 실패, 실수를 들춰낼 때는 그 아픔이 다시 되살아나는 것 같고 참 감당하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런데 성경은 베드로의 실패를 여기 성경에다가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성경에 기록이 되었기 때문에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예수님을 부인했던 이 베드로의 잘못은 숨겨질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베드로가 실패하는 그 부끄러운 과정을 처음부터 끝까지 자세하게 기록을 해놓았습니다. 매우 당당하고 용감하게 나는 목숨 걸고 예수님 따를 것입니다 라고 말한 베드로가 불과 몇 시간 후에 힘을 다해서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라고 말하는 실패자가 되어버립니다. 하나님께서 베드로의 부끄러운 모습을 성경에 자세히 기록해 놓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니, 그냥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던 모습만 기록을 해 놓았다면 좀 덜 창피할 텐데 그 전에 어떤 모습이 있는지 보여주죠. 아주 당당해요. 자신감이 충만해요. 절대 그럴 일 없다고 해놓고 몇 시간 만에 도망쳐버리니 이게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하나님이 뒤끝이 있으신 분이라 베드로의 부끄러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겁니까? 용서하긴 하는데 너 그때 그랬잖아 라고 이렇게 <laughs> 하나님이 한 번 더 베드로를 괴롭히기 위해 이걸 기록해 놓으셨겠습니까? 베드로의 실패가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 저에게는 큰 은혜가 됩니다. 왜냐하면 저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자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이 깨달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베드로의 실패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하기보다는 실패한 사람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자세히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더 바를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베드로가 실패하도록 만들기 위해 지금 사탄이 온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욥기에도 보면은 사탄은 욥의 믿음을 무너뜨리기 위해 온 힘을 다했습니다. 사탄은 항상 하나님의 계획을 망가뜨리기 위해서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그리고 일시적으로 사탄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여질 때가 많습니다. 욥도 흔들렸었고 베드로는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사탄은 항상 일시적으로 승리할 뿐이고 최후의 승리는 항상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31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말씀을 하고 계시죠. 그런데 베드로의 이름을 부르시면서도 너희라고 말씀하는 걸 보면 사탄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사도들을 모두 다 망가뜨리기를 강력하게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탄이 그 어떠한 결심을 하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아무것도 실행에 옮기지를 못합니다. 사탄이 욥을 절망적인 상황으로 몰아넣었을 때에도 사탄은 먼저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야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만큼만 욥을 괴롭힐 수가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만큼만 사탄이 우리에게 어려움을 줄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이 어떤 분들에게는 상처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당한 이 비극적인 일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면 하나님이 어떻게 나한테 그런 일이 일어나도록 허락하실 수가 있느냐라고 생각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큰 비극을 당한 신자들 중에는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신다라는 이 말씀에 아멘하는 것을 매우 어려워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시기 위해 사탄이 악한 일을 행하도록 허락하셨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이 하려는 일을 허락하시는 것은 사탄이 우리를 망쳐도 된다라고 허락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탄의 계획을 지지하시기 때문에 허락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탄이 하려는 일을 허락하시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사탄이 하려는 일을 허락하지 않으시는 것이다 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우리를 망가뜨리고 싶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탄이 모든 수단과 방법 동원하는 것을 허락하지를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탄에게 욥을 가서 흔들어도 된다, 베드로를 흔들어도 된다 허락을 하셨지만 그게 엄밀히 말하자면 사탄이 모든 걸 다 쏟아 부을 것을 허락하지 않으시는 허락이라는 것입니다. 독성이 강한 약초라도 그 독성을 잘 제어하면 약이 될 수 있듯이 사탄이 행하려고 하는 악한 일들에 하나님이 개입해 주시면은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는 과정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한 생각이 변하지 않는 이상 우리는 그 어떠한 일들을 만난다 할지라도 희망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다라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듯이 사탄은 제자들을 공격하기 전에 하나님의 허락을 먼저 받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주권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탄이 사도들을 파멸시키려는 계획 자체를 아주 막아주지는 않으셨습니다. 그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주권에서 벗어나지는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 마음을 기계처럼 조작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지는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은 너무나도 신비롭다라고 우리가 말합니다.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또 말씀드립니다. 요셉이 애굽 땅에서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그 과정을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환경과 악한 자들이 요셉을 괴롭히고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자유의지를 꺾어버리시거나 아니면 요셉에게 어떤 슈퍼맨 아니면 초인적 힘을 줘서 이기도록 하지 않으셨죠. 그냥 일어나는 모든 악한 일들이 일어나도록 내버려 두셨음에도 마지막 결론에 가서 보면 요셉이 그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그게 이루어졌냐? 이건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신비로운 일하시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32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사탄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려주신 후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해 기도하신 것은 이제 베드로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를 전부 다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세 번이나 반복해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게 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자신이 저지를 잘못으로 인해 심히 통곡하게 될 것도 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베드로가 그 모든 실패를 다 통과한 후에 하나님의 은혜로 목숨을 다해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은 정말로 신비롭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그리고 어떤 일도 가능하십니다. 우리가 신학적 용어를 빌려오자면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일어날 일들을 막으시거나 베드로의 마음을 조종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가 배신할 때에 배신하지 못하도록 그 마음을 어떻게 드론 이런 거 조종하듯이 그렇게 조작하지를 않으신 것이죠. 예수님은 베드로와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동일한 방법으로 여러분과 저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뿐이죠. 물론 우리가 중보기도라는 말을 사용을 하긴 하지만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를 드리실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예수께서 여러분과 저를 위해 쉬지 않고 기도하고 계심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실패하지 않도록 막지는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실패하지 않기를 위해 기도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가 실패를 하고 그리고 실패로 인해 그 수치스러운 일들 속에서도 아픔을 겪으면서도 그의 믿음을 잃지 않도록 그를 위해 기도하셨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제 곧 실패하게 될 베드로가 어떤 두려움, 어떠한 수치와 절망과 아픔을 통과해야 하는지를 다 아셨죠. 그런데 32절에 보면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예수님의 이 말씀에서 너무나도 큰 위로를 얻습니다. 특별히 후회라는 이 말씀이 큰 위로가 되는데, 다시 기회를 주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니라면 저 같은 사람은 목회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못할 것 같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시 기회를 주시지 않는다면 제가 어떻게 목회를 할 수 있겠습니까? 천국 가는 것도 하나님이 계속 기회를 주시고 이끌고 계시기 때문에 천국을 가고 있는 것이죠. 너는 돌이킨 후에, 즉 너는 실패를 하고 나서 사명을 다하게 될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베드로를 격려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가 배신할 것을 아셨습니다. 이 배신당한다는 것은 너무나도 큰 아픔이죠. 교회에서 싸움이 날 때 보면 그 상처가 다시 회복되는 것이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싸움이 쾅 하고 일어나면은 이게 더 우위를 차지한 그룹이 더 약한 그룹을 내쫓거나 아니면 스스로 나가서 똑같은 교회 이름으로 주변에다가 또 그 교회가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교회에서 한번 충돌이 쾅 하고 일어나면 이거 회복된다는 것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세상 사람들은 싸우고 나서도 술 한잔 마시면서 화해가 되는데 교인들은 왜 그러지를 못하느냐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교회에서 큰 싸움이 난 후에 다시 화합하는 것이 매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는 서로에게 드는 배신감 때문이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서로를 얼마나 위해줍니까? 아니, 세상에 어느 친목단체나 모임이 이렇게 서로를 위해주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아프면 찾아가주고 결혼하면 축하해주고 장래가 나면 우르르 몰려가서 함께 슬퍼해주고 또 찾아가도 그냥 찾아갑니까? 내 돈 다 꺼내가지고 교회 헌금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 또 믿음의 형제자매가 아프다고 하면은 뭘 사가지고 가기도 하고 재정적으로 어려우면 경제적으로 도움을 줄 만한 돈을 모아서 가기도 하고 세상에 이런 단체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교회에서 서로를 얼마나 위해줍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이 나를 배신했을 때 받는 충격과 서운함이기 때문에 이게 교회 안에서 싸움이 일어나면 극복한다는 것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게 됩니다. 가룟 유다와 같은 사람의 배신도 충격이지만 베드로와 같은 사람의 배신은 더 큰 충격을 안겨주게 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예수님이 그냥 배신당했구나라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배신당했을 때 그분이 인간의 몸을 입으셨기 때문에 인간이 갖는 모든 아픔의 감정을 다 분명히 느끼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 배신당했을 때 그분이 겪으셨을 그 아픔이 얼마나 컸을까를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제자들이 전부 예수님을 두고 도망간 것, 그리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한 것, 이 모든 일들이 주님의 마음에 얼마나 큰 아픔이고 상처가 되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러한 베드로를 비난하거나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만약에 혹시라도 네가 돌이키게 된다면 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죠. 예수님은 확신을 가지시고 너는 돌이킨 후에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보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믿어주는 믿음이 더 커 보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천국 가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아무리 크다라고 자랑을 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믿어주시는 것이 더, 더, 더 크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가 실패하는 것은 막아주지 않으셨지만 그러나 그의 실패가 결국은 베드로에게 유익한 일이 되도록 인도해 가셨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치욕스러운 실패를 경험하지 않았다면 그는 어쩌면 평생 칼을 차고 다니면서 자기 열심으로 주님의 일을 하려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이 태도가 깨지기 위해서는 이 정도 실패가 아니고는 깨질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잠깐이었지만 물 위를 걷는 담대한 믿음이 베드로에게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잡으러 온 병사의 귀를 칼로 잘라버릴 정도로 베드로는 용감했죠. 이거 혼자 항상 상상을 너무 상상이 지나치면 안 되는데 칼 휘두른 것도 생각하다 보면 이게 웃을 일은 아니지만 웃음이 나와요. 왜냐하면 베드로가 설마 뭐 칼잡이어서 귀를 정확하게 잘랐겠습니까? 이게 성격상 잡으러 오니까는 열이 받으니까 칼을 막 휘두르다가 상대방이 하면 순발력이 좀 있었나 봐요. 피하다가 귀가 잘린 것 아니겠습니까? 이 성격이 엄청난 사람이에요. 이 엄청난 성격이 이 실패가 아니고서는 이걸 누가 제압할 수 있겠습니까? 평생 칼 차고 다니면서 내가 주님의 일 하겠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예수님을 위해 물불을 가리지 않는 사람이 베드로였죠. 그러나 밀 까부르듯이 베드로를 흔들려고 작정한 사탄의 공격이 시작되자 칼을 휘두르던 베드로의 용기와 담대함과 그의 당당함은 순식간에 사라져 버리게 됩니다. 베드로가 이 일 아니면 심히 통곡을 언제 했겠습니까? 목숨 걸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맹세했던 베드로는 결국 예수님을 배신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힘을 다해 부인했죠. 베드로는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 세우신 계획은 실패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베드로가 그의 실패를 통해 잃은 것은 그의 허영심, 그의 교만, 자기 자신에 대한 과신, 그리고 성급하고 충동적인 태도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베드로는 실패를 통해 버려야 할 것들을 잃었다는 것입니다. 실패해서 지켜야 할 것들을 잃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 버려야 할 것들을 잃었다라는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은 얼마나 신비로운지 모릅니다. 어느 목사님이 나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문제를 속속들이 다 알지 못하는 것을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만일 교인들의 모든 사정을 있는 그대로 내가 다 알게 된다면 나는 소리를 지르며 이 교회에서 도망갈 것입니다. 달아나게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모두가 다 크고 작은 실패의 아픔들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다 온화하고 웃는 얼굴, 평안한 얼굴로 앉아있는 것 같지만 목회자가 만일 여기 계신 성도님들 한 명 한 명의 그 아픔, 실패, 불안감 이걸 다 안다면 여기 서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 실패의 아픔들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차마 남에게 다 말하지 못하는 부끄러운 과거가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여전히 죄책감에 시달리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집안에 이런 일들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겠는가라는 패배감에 사로잡혀 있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로 돌아갈 수가 없죠. 좋았던 시절을 되살려 낼 수도 없고 우리가 이미 저지른 실수들을 없었던 일로 되돌릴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내일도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반드시 한 걸음씩 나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성도님 여러분, 괴로운 마음이 들 때에 다른 데 가서 그거 해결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예배당에 나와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교회가 있다는 것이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십니까? 이거는 정말 엄청난 복이에요. 아무리 모든 것이 다 갖추어진 집에서 잘 살고 있어도 엎드려 기도할 수 있는 교회가 없다면 그거는 큰 불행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시간을 늘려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실패한 사람들을 멀리하죠. 실패하면 멀리합니다. 뭐 친박, 비박, 뭐 여러 가지 박이 있다고 요즘에 시끄러운데 그 이제 임기 끝나면 친박 이런 거 더 이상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돼요. 끈 떨어지면 다 세상 사람들은 멀리하죠. 상한 갈대처럼 되고 꺼져가는 등불처럼 되어버리면 외면하고 갖다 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는 이상 우리에게는 반드시 누리게 될 내일의 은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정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실패한 그 자리에 주저앉아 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이 깨진 것처럼 보여진다고 절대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녀들이 원하던 대학에 들어가지 못해도, 원하던 회사에 들어가지 못했어도 그 실패에다가 마음을 묶어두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80세가 가까워지고 있는 원로 목사님 사역을 통해 마른 땅에서 우물이 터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겁니다. 그저 건강 상하지 않고 충격으로 쓰러지지는 않으면 다행이지라고 생각을 했지, 저 땅에 우물 터지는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누가 생각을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거는 이 말씀을 자꾸 드리는 것은 그때 거봐라, 누가 옳고 누가 그르고 그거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놀라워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이 말을 꺼내는 것조차도 제가 안 창피하겠습니까? 저도 정말 복잡한 심정이 올라와요. 그럼에도 이야기를 꺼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너무나도 놀랍기 때문이죠. 하루 종일 죽어야 하나 살아야 하나 그 복잡한 심정으로 강가를 몇 시간 하루 종일 걸으시던 아버지 목사님 생각이 나기도 하고, 우울증 약을 먹어야 하는 어머니를 보기도 하고, 그 모든 힘든 과정 속에서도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지 않습니까? 라는 그 끈을 놓지 않았을 때 결국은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님 여러분, 저 본 아이들의 함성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저들에게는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일인 것이죠. 근데 그냥 우물이 터진 게 아니라 저 사람들은 누군가 우리 동네에도 와서 이 우물을 파주기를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기도에 응답이 되어주기 위해 원로 목사님이 저 자리에 가신 것이 성공하고 성공해서 갔습니까? 정말 할 말 없을 정도로 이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죄송스러울 정도로 아주 바닥으로 내려앉고 실패한 그 과정을 통해 저기에까지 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님 여러분, 저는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원로 목사님 변호나 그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에 아직도 이루어져야 할 소원을 두어야 할 일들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70이 되셨던 80이 되셨던 재정적으로 어떤 압박을 당하고 계시던 하나님 앞에 엎드리신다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지 못한 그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분명히 체험케 될 것입니다. 오늘 설교 말씀은 지난 2009년 4월 주일 저녁 예배 때 전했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설교를 전하게 되는 것도 신비롭죠. 오늘 뭐 영상 틀고 이걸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오늘은 이 설교, 다음 주에는 우리가 죄와 싸워야 한다는 것에 대한 설교, 그리고 마지막 주에는 엘리야 엘리사 마지막 이제 수요일에 하던 말씀을 마무리 지으면서 소명을 사명 받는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이렇게 정해 놓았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맞추어 가시는 그 은혜는 정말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습니다. 오래전에 선포했던 설교 말씀을 다시 전할 수 있는 것이 저에겐 참으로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뭐 헛소리한 것은 아니구나라는 것이 확인되기 때문이죠.
성도님 여러분, 저 같은 사람도 하나님 말씀에 소망을 두고 인내하니까 돌이킬 수 없을 것 같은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저는 부끄러워요. 그러니까 이 큰 교회에 있는 게 꿈인가 생시인가 항상 생각을 하고, 그 신학교 갈 때 또 말씀드린 <laughs> 똑같은 말 아직 40밖에 안 됐는데 했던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게 되는데, 신학교 갈 때도 실패해서 다른 신학교 가게 된 거예요. 어느 정말 가고 싶은 신학교가 있는데 들어가 보니까 아, 내 머리로는 공부를 못 따라갈 것 같아요. 얼마나 낙심이 됩니까? 그리고 이제 신학교 졸업하고 나는 어떻게 설교해야 되겠나. 저는 지적으로 설교하는 목사님들이 좋아서 나도 좀 성경을 이렇게 잘 풀어서 하고 싶은데 이게 공부 머리가 안 되니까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성령 운동하시는 분들처럼 해보려고 하는데 교만해서 방언도 안 터지는 사람이 무슨 <laughs> 성령 운동 할 수가 있겠습니까? 뭐 웃으셔도 저 비웃는 것으로 생각 안 하세요. 안 하니까 괜찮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내 비하, 자기 비하를 하기 위함이 아니라 신기해서 그래요. 이 정말 뭐 내세울 것 없고 보잘것없고 실패에 실패를 거듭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 안에서 정직해가며 나아가려고 애쓸 때에 내가 예상하지 못한 방법에 나를 세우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오래전에 원로 목사님께서 설교 시간에 가끔씩 사용했던 그 표현을 그대로 빌리자면, 나같이 못난 사람을 목회자로 불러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는 내가 땅에 엎드려져 일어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이고 사랑인 것이죠. 그러므로 성도님 여러분, 오늘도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고통의 멍에가 있으세요? 낭패와 실망을 당한 게 있으십니까? 신앙생활에 실패하셨습니까? 예수님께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을 지금 긍휼히 여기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돌이키는 자들을 회복시키시고 끝까지 쓰임받는 길로 분명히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이 모습이 저에게 또 큰 감동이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닭이 울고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세 번 마지막 부인하자 예수님과 베드로의 눈이 마주칩니다. 그때 그 예수님의 눈빛을 본 베드로가 뛰쳐나가서 심히 통곡하게 되죠. 째려봤기 때문에 <laughs> 통곡했겠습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떠올랐을 거예요. 그리고 다 이해를 하지 못하지만 이거 다 알고 계시는데도 나를 믿어주셨구나. 뭐 부활할 거를 아직 확실하게 확신을 못 가졌던 때이지만 어떤 여러 가지 마음이 들었을 것이고, 예수님도 베드로를 쳐다보시는 그 눈빛이 너는 반드시 다시 쓰임받는 자리로 돌아올 것이다 라는 위로와 격려의 눈빛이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어떤 모습으로 나왔던, 세상 사람들이 가정에서 누가 여러분들을 무시하던 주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통해 이루실 계획을, 놀라운 계획을 갖고 여러분들을 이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실패한 사람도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안에 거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 삶의 마른 땅에서 생수가 터지는 일에 끝까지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고 영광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272장 찬송.